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여기는 충북 음성은 아니고 제주도고요. <laughs> Q4 e-트론 시승을 하러 왔는데 지금 Q4 e-트론이 보시면 종류별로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Q4 e-트론도 있고 Q4 스포트백 e-트론도 있고, 사실 이런 뭐 SQ5라든지 Q7이라든지 저런 S4 같은 거는 지금 convoy instructor 차고, Q4 e-트론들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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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 보여드렸지만 다시 얼른 살펴보죠. 이 차체 곳곳에 쓰인 요소들 때문에 얘가 주행 가는 거리에 굉장히 혜택을 많이 받았어요. Q4 e-트론이 우리나라에서는 357km로 인증을 받았지만 유럽에서는 440km까지 간다고 나오거든요. 그간 e-트론 전기차 주행해봤을 때 한 20% 이상 인증받은 거리보다 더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의별 요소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크게는 이런 under deflector 14km나 더 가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스포트백 같은 경우에는 rear 스포일러로 12km까지도 더 갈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핀이라든지 여기만이 아니라 이 밑에도 바닥에도 보면 되게 빤빤하죠? 판판하죠? 그리고 이건 뒤에 가서 더 봐야 되는데 여기도 다 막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디지털 매트릭스 시그니처. 그래서 이거는 영상 자료로 보여드리겠지만 여기에 들어가는 그 DRL, 그 라이트의 종류를 4가지인가 5가지 중에 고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라이트의 구조입니다. 맨 위에가 차주가 고를 수 있는 러닝 라이트가 바뀌는 부분, 그리고 가운데는 turn signal, 그리고 밑에 하향등, 그리고 맨 밑에 매트릭스 LED high beam, 그리고 안개등이 가장 안쪽에 눈곱 끼는 자리에 자리 잡았어요. 저 헤드램프 워셔도 있네. 상위 trim에 아마 들어가나 보죠. 자, 이게 차 key on을 했을 적의 세레모니입니다. 주르륵 주르륵 켜지죠. 이걸 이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1, 2, 3, 4 네 가지죠. 세 번째 confirm 보여줍니다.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는 약간 좀 세 보이네. 그런 게 있고, 얘는 그리고 그 카메라 미러는 적용이 안 됐는데, 이유는 이 차가 어쨌거나 지금 아우디에서 내놓은 e-트론 중에는 제일 싼 거잖아요. 근데 저거 그 카메라 미러 넣었으면 값이 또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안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 요소들 있죠. 이런 핀, 이것도 그렇고 저 밑에도 보면은 바닥에도 이게 있잖아요. 핀이. 이게 어쨌거나 공기 흐름을 되게 아이고 가버렸네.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해가지고 그 도움이 되는 요소고, 암튼 Q4 e-트론은 외관은 이렇습니다. 지금 저희 조에는 전부 다 스포트백은 없어가지고 다 Q4 e-트론이에요. SUV. 사실 지금 주행은 먼저 했고 천백고지랑 제주도 인근 돌아다니면서 봤는데 추천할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지금 시동을 안 걸면 아무런 표시가 없죠. 이 Q4 e-tron에서 처음 보는 steering wheel인데 지금 보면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죠. 하지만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숨겨졌던 버튼들이 생겨나고, 이게 버튼이 조작감이 참 좋은 게 이 볼륨도 이렇게 swipe해서 키우거나 아니면 채널도 눌러도 되고 swipe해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벤츠 steering wheel과는 다르게 굉장히 정확합니다. 이게 되게 마음에 드네. 물론 한 판에 짜여져 있어가지고 뭐 전화를 누르든 steering wheel 열선을 누르든 버튼 눌리는 감은 같아요. 근데 steering wheel 열선 <laughs> 들어간 것도 아우디 입장으로서는 좋은 변화죠. 이거 없어가지고 보통 즐겨찾기 버튼에다가 이걸 추가를 하시더라고요. 계기판도 보자면 지금 총 달린 거리가 154.7km 달렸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344. 그러니까 344 더하기 154.7이면은 거의 한 500km 되겠죠. 주행 가능 거리에 대한 걱정은 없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내비게이션이 지금 연동이 돼가지고 여기에 띄었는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얘가 head-up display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보시면 이 화살표 보이죠? 이게 AR head-up display라서 이제 방향전환 할 적에나 아니면 좌회전 우회전 할 적엔 저기 화살표가 쫘라락 쫘라락 뭐 이렇게도 켜지고 오른쪽으로도 켜지고 그렇게 변화를 줍니다. 이렇게 AR head-up display가 화살표도 띄워줘요. 지금 또 이제 왼쪽으로 가라고 띄우죠. 여기서 이 터널 밑으로 해서 유턴이, 아우디에선 처음 경험해보는 AR head-up display라서 그래도 꽤 제법 쓸모가 있네.
월방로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 좌회전입니다.
지금 ACC를 켜면은 저 앞에 Q4 e-트론 밑으로 녹색 줄이 생겼죠? 저걸 가지고 이제 운전자에게 시각적인 정보를 주는 거고, 차도 이제 세팅한 속도에 맞춰서 가는 겁니다. 이것도 Q4 e-tron에서 처음 들어간 기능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차선 머금거나 하면은 빨갛게 경고등도 띄우고, 제가 살짝 차선을 머금어 보잖아요. 들어가라고 빨간 줄을 저렇게 띄우죠. 저렇게 시각적으로 운전자에게 일단 너 지금 차선 밟고 있어 라는 거를 알려주네요.
약 700m 앞 로터리입니다.
그리고 또 인테리어는 뭐 이런 잉여 공간을 둬가지고 뭔가 좀 고급스럽게 마치 우리 주택처럼 저렇게 아주 꽉 차 있으면 시선을 둘 곳이 되게 애매하잖아요. 근데 공간을 둬가지고 더 여유롭게 만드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 새로운 기어 knob도 재밌고, 이 B는 브레이크 모드입니다. 배터리가 아니라 브레이크라서 회생제동을 좀 더 세게 걸어요. 그게 있고, 뭐 비상등 버튼 물리 버튼으로 빼놨고요. 아, 이것도 버튼이 한 판이네. 아, 이것도 끄면은 사라지나? 오, 사라지네요. 그러니까 얘는 시동 끄면은 여기 버튼들도 사라지고 여기 steering wheel 버튼들도 사라집니다. 그랬다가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다 살아나죠.
그리고 이 밑에도 공간 크게 여분 공간이 있어가지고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저기는 뭐 C타입 포트 2개라든지 C가잭도 있고, 그리고 여기 컵 홀더가 있고, ID4처럼 여기 뒀다가 여기 뒀다 할 수는 없는데 요게만 해놨지만 커피 같은 거 꽂았을 적에 뭐 쏟을 염려 없어서 좋네요. 그리고 센터 armrest에 센터 콘솔 있는데 여기는 지금 USB 포트나 그런 건 없어요. 여기 뭐가 있는 걸 보니까 기능이 있는 건가? 아니다. 이거에 막히는 거고, 아, 요 걸쇠가 걸려가지고 이게 확장이 되는 거네. 확장도 되고 또 이거 각도 조절도 됩니다. 예, 이렇게 세울 적에 거기에 걸리는 걸쇠네요. 그리고 이거 선루프 sunshade도 swipe죠 이제. 지금 다 닫히죠? 아, 열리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라든지 이거, 그리고 인테리어 가죽은 여긴 지금 스웨이드와 가죽을 섞었는데 얘는 지금 일반 컴포트 시트고 이게 스포트백으로 가게 되면 스포츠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형태가 좀 더 달라지죠. 지금 Q4 e-트론 2열이고요. 얘가 좋은 게 2열에도 이렇게 음료수병 담을 수 있는 도어 포켓이 있고 이런 데도 다 깊게 돼 있어서, 그리고 일단 공간 너무 좋죠. 제 키 178cm 기준으로는 헤드룸, 와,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그렇고 뒤에도 에어컨은 들어가 있습니다. 3존 에어컨이에요. 그리고 C타입 포트 2개랑 C가잭도 있고 송풍구도 있고, 여긴 없지만, 그리고 얘가 확실히 SUV는 이 뒷시야도 좋습니다. 네, 이제 Q4 e-트론 주행하고 있고요. 지금 사실 좀 타봤는데 오늘은 2인 1조 시승이라서 옆에 이제 얼루어에 기자님이 같이 동승을 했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얼로의 김정현이라고 합니다. 너무
합류하신 지 얼마 되시지 않았대요.
네, 너무 재밌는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척척 박사님처럼 설명을 해주고 계셔가지고. <laughs> 네.
재미는 없지만. <laughs> 지금 Q4 e-트론을 타고서는 여기 제주도 세로로 가로지르는 1100고지 그 길을 달리고 있는데, 이 공간을 심취하기 전에 이 차가 이런 산등성이 오르막길 내리막길 이어지는데 꼬부랑길 이어지는 데를 달려보니까 차의 움직임이 어떤 상황에서도 굉장히 예측이 가능한 움직임이라서 악셀링을 우리가 물론 뭐 적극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도 뭐 앞으로 피칭되고 뒤로 주저앉고 옆으로 롤링 생기고 하는 게 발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Q4 e-트론 같은 경우는 그게 되게 좀 잘 제어가 돼 있다는 게 지금 아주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앞차의 움직임을 보더라도 이 차는 심지어 지금 어댑티브 서스펜션이라든지 에어 서스펜션이라든지 그런 게 아닌 일반 서스펜션이거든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근데도 지금 차의 움직임을 보시면 물론 저속이긴 합니다. 지금 속도는 한 30km, 40km 내외인데 SUV인데도 이것도 역시나 이 낮게 깔린 배터리 때문에 차가 확실히 좀 정돈된 움직임으로 일관되게 달려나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꼬부랑길에서도 적어도 이 앞자리에 탄 승객, 탑승객 입장에서는 차 운전 좀 똑바로 해 뭐 이런 얘기 안 나올 것 같아요. 뒷자리에 앉으면 또 어떨지 궁금하긴 하네. 사실 저도 선입견이 있어가지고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 차가 이제 폭스바겐 ID4랑 플랫폼도 같고 거의 정말 그 밥에 그 나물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만큼 다른 점이 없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아우디 엠블럼 빼고 뭐 디자인적인 걸 차치하면은. 근데 지금 타보고 나서 느낀 바로는 신기하게 다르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의뢰하는 뭐 약간의 아우디스러움을 가미한 그 정도가 아니라 ID4를 탔을 때와 견주어서 얘기를 하자면 ID4도 충분히 너무 만족스러웠었던 차고 패밀리 SUV로 쓸 수 있었던 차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런 감성적인 부분에서 오는 그 아우디만의 그런 만족도는 뭐 비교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주행 질감적인 부분에서도 지금 같은 powertrain이거든요. 80kWh 모터 배터리. 근데 그 인증받은 주행 가능 거리는 차이가 제법 나죠. 그 폭스바겐은 거의 400km 가까이 396인가 397km를 인증을 받았고, 얘는 370km 언저리예요. 아침에 들은 얘기로는 이게 전비가 지금 공인받은, 인증받은 거는 3점 몇인데, 3점 후반인데 실제 주행에서는 7km 이상 나왔다고 그래요. 그래서 80kWh 배터리를 단순 계산해보면 곱하기 해서 560km가 넘죠. 그래서 그 부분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참고로 오늘 날씨는 지금 외기가 22도고 전기차가 워낙에 이런 기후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지금, 그리고 또 에어컨은 21.5도로 오토로 두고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여주는 전비 성능이나 이런 걸 볼 때 배터리가 80% 남아있는데 385km 갈 수 있다고 나오니까 Q4 e-tron도 적어도 주행 가능 거리에 대한 불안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장 궁금해하실 주행 질감적인 차이 부분에서는 얘가 좀 전에도 찍었는데 앞바퀴를 그 조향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풀 락 할 때 이제 핸들을 스티어링을 최대한 꺾었을 때 앞바퀴를 그러니까 일반적인 조향보다 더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갔더라고요. 저도 이거 잘못 알고 있었는데 여태까지 rear axle steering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앞바퀴가 지금 이게 풀 락이 아닌가 보죠.
아, 이게 한 번 더 들어가네. 그래서
시동이 꺼져 있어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 Q4 e-tron이 회전 반경이 엄청 좁다고 그랬거든요. 이 차 사이즈에 비해서. 그러니까 앞바퀴가 지금 더 꺾이는 거예요. 저게 뭔가 빠개진 것처럼 벌어졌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저렇게 회전 반경을 좁혀준다고 합니다. 네.
MEB 플랫폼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이 플랫폼 자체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다 보니까 앞쪽에 엔진이 없잖아요.
네. 네.
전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가로 배치로 이렇게 엔진이 들어가게 되면은 미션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바퀴가 꺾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데, 얘는 그만큼 바퀴가 꺾이는 구간 자체에 뭔가 장치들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핸들이 이렇게 많이 꺾여서 진짜 camber랑 캐스터가 이렇게 역으로 많이 누울 만큼, 네거티브로 많이 누울 만큼 상당히 많이 꺾여 있어요.
지금 이 Q7은 여기서 뺄 때 한 번에 못 나갔거든요. 근데 이 Q4 e-트론 같은 경우는 보죠.
이게 완전
와. <laughs> 와, 신기하리만치 좁네. 자, 지금 유턴하는 걸 한번 보세요. 저 멀리 지금 Q7인데 쟤는 지금 저기를 한 번에 유턴을 못 해가지고 뒤로 후진을 한 번 했어요. 심지어 굉장히 능숙한 레이서 인스트럭터신데 지금 근데 이 앞에 이 차는 이제 아, 뭐야? 유턴기는 마찬가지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한번 해볼게요. 기자님 한 번만 찍어봐 주세요. 네. 근데 차선을 넓게 써봐야 되겠구나. 아, 돌긴 도네. 예.
이 길이 5일째인데 사실 무시하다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우회전했어야 되는데 너무 멀리 와버렸.
대박. 그러니까 이 기능은 제가 캡션으로 남겨드릴 텐데, 예컨대 그 negative camber를 줘가지고 앞바퀴가 더 누운 것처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게 실질적인 운행에 있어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ID4랑 서스펜션적인 부분도 좀 차이가 제법 나요. 그러니까 단단한 거, 전기차라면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좀 탄탄한 주행 질감을 갖고 있는 가운데 그럼에도 유연한 게 있어서 저런 약간의 불규칙적인 노면이라든지 뭐 속도 방지턱, 물웅덩이 들어갔다가 이제 다시 늘어났던 스프링이 자세를 잡을 때 이 댐퍼가 잡아주는 그 쇼크 absorber가 충격을 흡수해주는 게 아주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띠용띠용띠용 이렇게 하면서 잔진동이, 잔 움직임이 남지 않게끔 잡아주는 게 있어서 그 부분도 참 신기한 부분이네요. ID4랑 차이가 나요.
네.
얘가 지금 제가 엑셀이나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는데도 이 감속하는 게 되게 자연스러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확 감속해가지고 우리 몸이 쏠리거나 그런 거 없이 그만큼 이제 앞차와 차간거리 인식 잘한다는 거고, 지금 lane centering도 보면은 지금 이 정도로 거의 놓치네. <laughs> 어쨌거나 이 기능은 보조입니다. 그러니까 운전대 항상 잡아야 되는 거고, 지금 근데 브레이크는 제가 안 했어요. 근데 이 부분도 전보다 더 가다듬어졌어요. 더 자연스럽게 감속뿐만 아니라 가속까지도, 재가속까지도 합니다. 근데 다시 느끼는데 이 차는 진짜 정숙성적인 부분은 아이디4와 비교를 하더라도 한 수 위고, 이게 확실히 이중접합 유리를 안 썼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예컨대 이 도어 패널이라든지 아니면 하부 바닥이라든지 이쪽에 흡차음재를 더 쓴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도 차단을 더한 거겠죠. 정현 기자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그 자동 그 회전 앞바퀴 회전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너무 매력적이고 사실 저는 운전이 그렇게 아직 능수능란하지 않은 편인데 그래서 오히려 차의 도움을 좀 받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네.
그 어시스트적인 부분에서는 지금 이 인테리어적인 것도 너무 좋고 아까 말했던 저 이거 이런 거 이런 예, 그런 것들 너무 매력적이고 예, 그리고 일단은 그 충전에 대한 그 부담도 없을 것 같고 사실 차를 구입한다면 출퇴근 목적으로 구입을 할 것 같은데 사실 출퇴근 시간에 외부 소음 완벽하게 차단되고 나 혼자 공간 있을 수 있고 또 심지어 지금 저희 되게 승차감 좋잖아요.
예. 반자율 주행 기능. 그렇죠. 네. 네. 정현 기자님 말씀 들으니까 저도 지금 놓친 부분이 생각이 났는데, 저는 이제 아우디 전기차를 이거라든지 뭐 e-트론 GT 아니면 또 e-트론, e-트론 S 여러 차들을 겪으면서 경험해 보면서 느꼈던 게, 야, 아우디는 정말 내연기관차랑 거의 차이가 안 나게 이 전기차를 만드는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차의 그 움직임 있잖아요.
음,
특히나 이 회생제동 시스템, 아우디는 지금 이게 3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 shift pedal로 마이너스 쪽을 당기면 회생제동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씩 좀 더 세게 걸어요. 차가 감속하는 움직임 아니면은 또 다시 재가속할 때, 지금 이제 재가속할 때 보면 엑셀러레이터 밟아서 이제 출발을 하면은 차가 이 움직이는 앞뒤 움직임에서 느껴지는 게 그냥 일반 저런 엔진 가진 자동차 같은 모습이어서, 전 그게 항상 탈 때마다 얘는 거의 뭐 설명서를 안 읽어도 되겠구나, 되게 어색하지 않구나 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음.
생각보다 승차감이 되게 우아하다고 해야 되나? 되게 불필요한 자극이 없어요.
맞는 표현 같아요. 예.
뭔가 이렇게 저 약간 출발할 때 멈출 때 털컹털컹 하는 것들이 일단 전혀 없고 그냥 진짜 제 페이스대로 제가 오롯이 집중해서 운전할 수 있을 것 같고 거기다가 차에 도움도 너무 있어서 부족한 운전 실력도 조금 더 보완해줄 수 있다.
맞아, 맞아.
역시 약간 차의 장비빨? <laughs> 네, 그런 부분에서 좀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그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겠는데, 장비빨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차.
장비빨 버프 받을 수 있는 차.
예.
네. <laughs>
우리가 행사 지금 뭐 초청받아서 이렇게 그냥 발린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실제로 느껴보니까 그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사실 오늘 저희가 가는 길이 되게 평탄하지만은 않았잖아요.
예.
그 오늘 제주도도 그렇고 사실 제주도 운전 되게 까다로워서 저는 사실 조금 무서워하거든요.
맞아요. 그렇지.
근데도 지금 한 번도 이게 약간 운전하면 놀래거나 조금 이렇게 이렇게 되는 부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워낙 운전 잘하셔서 그런가?
그렇지 않아요. 저는 <laughs> 앞만 보고 달리잖아요. 204마력 출력이 부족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 이 차 성격을 생각하면 결코 부족하다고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급가속을 테스트 삼아서 해보면 차가 아주 빠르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지만, 그렇다고 야 이거보다 더 빨라야 돼, 뭐 지금 얘가 40이잖아요. 근데 이제 45, 이거보다 배터리 용량 더 세고, 배터리 파워 더 센 거 타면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그것까지 바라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이 어디까지나 지금 뭐 이슈가 된 건 사실인데, 이게 스포트백 모델 같은 경우는 보조금을 받고 Q4 e-트론 SUV는 보조금을 못 받죠. 겨울철 전비 때문에, 겨울철 전비가 뚝 떨어져 가지고. 근데 결론적으로 보조금을 안 받더라도 그래서 Q4 e-트론 사라고 추천하겠냐라고 한다 그러면 저는 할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는 주행 질감이 ID4보다 고급입니다. 그리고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도, 디자인 부분은 사실 개인 취향 차이긴 한데, 아까 저희 반환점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물론 지금 Q4 e-트론이 모여있기도 하지만 그냥 여기 제주도 특성상 이미 이 차를 계약한 분들이 되게 많이 구경을 와서 아까 잠깐 물어봤더니 사진으로 봤었던 것보다도 훨씬 만족한대요. 이런 형태적인 것도 그렇고 문도 열어봐서 이 소재적인 걸 만져보더라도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다고 합니다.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주변에 추천하라고 할 수 있겠고, 저도 지금 사실 전기차를 고민을 하는데 Q4 e-트론이면 한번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볼 용의가 생기네요. 그래서 뒷자리에 애를 태워보고 집사람이 앉아서 어떻게 말을 할지는 한번 봐야겠는데 그 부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Q4 e-트론 짧게 제주도에서 이 차에 어울리는, Q4 e-트론에 어울리는 제주도에서 이렇게 궁금했었던 Q4 e트론 타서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자님. <laughs> 이렇게 끝내요, 그냥.
<laughs> 이렇게 끝나요?
<laughs> 네. 아유, 이제 제주도 구경해야지요.
저거는 저.
네, 여기 하루방이네, 하루방. <laughs> 하루방. 돌 하루방. 혼자 없어, 얘. 야.